안녕하세요. 오늘은 걸어서 가요. 여기 가까워요. 여기서 근데 뭐 한 걸어서 한 5분 거리? 그래서 걸어가는 겁니다. <laughs> 어제 일하는 현장에서 그 미니로더 사장님 있잖아요. 사장님한테, 사장님이 일 잘한다고 다음번에 또 들어오라고 수요일날. 그러면서 일 잘해줘서 아주 일을 쉽게 했다고 그러시더라고. 그래서 내가 그냥 농담 삼아, 예, 그러면 5,000원 줘요. 로또 복권 사게 5,000원 줘요. 그러니까 사장님이 그냥 생각할 그 시간도 없이 줘야지 하면서 그냥 지갑 딱 꺼내더니 10,000원 한 장 딱 주시더라고. 근데 로더 사장님하고 나하고는 사실상 아무런 저거가 없는 관계죠. 그 현장에서는. 왜냐하면은 제 장비를 그 업체에서 부른 거고, 그 미니로더 사장님은 포장하는 회사고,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저하고 금전적인 관계는 전혀 없어요. 근데 로또 복권 사게 5,000원만 줘요. 딱 그러는데 바로 10,000원짜리 한 장 딱 주시더라고. 네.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, 평소에 제가 그 로또 복권 사게 5,000원만 달라 소리를 잘해요, 사람들한테. 왜 그러냐면 현장에서 이제 그 반장이나 뭐 거기 소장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일 잘해줘서 고맙다고 뭐 이렇게 이제 저를 칭찬을 하잖아요. 그러면 그거에 관한 거를 로또 복권에다가 연계를 시켜본 적이 있어. 한 번은. 저 사람이 나한테 내가 로또 복권을 사게 5,000원만 달라 그러면 줄까 안 줄까, 나를 지금 굉장히 높이 평가하는데 줄까 안 줄까, 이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 거야. <laughs> 그래, 5,000원만 줘요. 그런데 여지까지 단 한 사람도 줘본 적이 없어요. <laughs> 언젠가 한번 아파트 현장에 갔는데 거의 100일 했죠. 99일 했으니까. 99일을 하고서 이제 마지막 사인지에다가 사인을 받으러 갔는데 그 소장님이 그러시더라고. 며칠이나 하셨어요? 그러더라고요. 아, 오늘이 99일째입니다. 내가 그랬더니, 아, 그래요? 그동안 일 열심히 해주셔서 참 고마웠습니다. 그러면서 하루 더 쓰세요. 그러더라고. 그래서 뭔 얘기인가 했어요. 그랬더니만 100일 채우세요. 제 현장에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해주셨는데 100일 채우고 나가시지. 일반 한 장 더 쓰세요. 그래갖고 100일째 되는 날 사인을 하나 더 받았다니까요. 더 받아가지고서는 100일 채워갖고 나왔어. 그 소장님이 99일인데 100일을 채워줬다. 내가 다니면서 얘기 계속 하니까. <laughs> 그러니까 그 얘기가 엄청 많이 소문이 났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내가 그 로또 복권 그 다음부터 이제 내가 그 얘기를 많이 하지, 사람들한테. 나보고 일 잘했다 뭐 어쨌다 그러면은, 아, 그러면 5,000원만 줘, 로또 복권 사게. 제가 그 얘기를 많이 해요. <laughs> 요런 틈에 들어가 있는 그 먼지 있잖아요. 저 먼지는 닦아낼 방법이 없어요. 그럴 때는 레자왁스 있죠. 레자왁스를 확 뿌리는 거야. 그 다음에 AR로다가 팍 쏴대면요 <laughs> 싹 날라가요. 깨끗하죠. 내가 하루 종일 앉아있고 숨 쉬는 공간이니까 아무래도 좀 깨끗하게 닦으려고. 현장에서 아, 일 잘해줘서 고맙다고, 아, 진짜 일 잘한다고 고맙다고 고맙다고 그러는 사람들. 복권 사기 5,000원만 줘요. <laughs> 아, 줄게. 줘야지, 줘야지. 그래놓고 안 줘. <laughs> 내가 계속 몇 사람한테 얘기해봤는데 단 한 사람이 안 줘. 근데 한 사람, 그러니까 그렇게 뭐랄까 좀, 근데 어떻게 또 생각하면 또 그쪽을 또 이해할 수 있는 게, 내가 돈을 줌으로 해서 복권을 사가지고 맞았다. 그러면은 그런 생각도 하는 거지. <laughs> 그럴 수도 있어요. 내가 언젠가 한번 그 복권 사기 5,000원만 줘 그랬더니만, 아씨 내가 준 돈으로 사갖고 맞으면은 나는 뭐야 그러더라고. 그래갖고 아, 이게 또 그런 것이 있겠구나. 그거를 넘어서 가지고 나한테 줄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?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넘어서서 나한테 그런 거, 돈을 복권 사라고 돈을 줄 사람이 있을까? 이런 생각도 해본 적이 있어요.
그 복권, 그 이제 내가 처음 만난 게 주택복권이에요. 주택복권을 처음 사봤는데, 그 주택복권 딱 사각세는 주머니에 갖고 있으면은 참 그 오묘한 생각이 참 많이 들어. 아, 이게 맞으면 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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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해야지 뭐 이런 생각. 그런 생각으로다가 한 일주일 정도 갖고 있으면은 참 기분이 좋아. 그러다 안 맞으면은 에이 <laughs> 다시는 안 사. 그랬다가도 또 얼마간 또 시간이 지나면 또 사게 되더라고. 그게 복권인가 봐. 그게 일주일 동안 가지고 있으면은 그 마음의 위안이 된대요. 그래서 사는 사람도 있다 그러더라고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쩌다가 이제 왜 그 돼지꿈 있잖아요. 돼지꿈 같은 거. 그 다음에 뭐 대통령을 만나는 꿈, 뭐 이런 꿈. 그런 꿈 꿨을 때 또 이제 아버지 어머니 또 꿈에서 만나가지고 또 이렇게 했을 때, 뭐 이럴 때는 이제 복권을 가끔씩 가다 사는데, 1년이면 한 10번 정도는 살 거예요. 5,000원짜리 한 10번 정도. 막 그것도 한 5만 원이지. 그렇게 사는데 요번에 산 거는 주세요. 나 복권 사게 5,000원만 주세요 하는데 10,000원짜리 한 장 탁 주더라고. 그래갖고 이분이 무게가 있으신 분이, 속이 있으신 분이구나. 그러니까 자기가 기분 좋은 것만큼 또 상대방 기분을 좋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분이구나 하는 생각을 해봤지. 아, 철근을 안 잘라줘 가지고요. 결국에는 잭 있잖아요. 잭이 <laughs> 철근에 걸려가지고 나갔어요. 아, 우리 막내 동생 또 굴삭기 포돌이가 깨라 그랬으니 또 안 깰 수도 없고. 아, 참나.